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색카드 놀이수학의 정경혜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비의 탄생과 기준 정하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비가 왜 나오게 되었는가 살펴보았지요. 네, 동생과 형이 금붕어를 기를 때 처음에 10개 많이 주었다고 계속해서 10개만 많이 주니까 형의 금붕어가 비실비실해지며 다 죽게 되었는 모습을 보면서, 아, 덧셈이 아니고 내가 먹이 주는 금붕어에 비해서 형의 금붕어는 처음부터 2배를 많이 주었으니까 계속해서 2배를 많이 주어야 되겠구나, 이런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는 바로 배의 개념으로 나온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비는 견주다, 또 비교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비자가 견줄 비자입니다. 견주다, 비교한다 이럴 때 우리가 그러면 견줄 때 기준이 항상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그 기준이 도대체 어디에 서야 될까, 이런 것을 생각해 볼 때 기준이 뒤에 서면 앞에 있는 사람이, 아, 앞에 있는 사람이 내보다 작구나. 그런데 만약에 기준이 앞에 있으면 이 사람은 뒤에 있는 사람이 어떤 상황인지를 몰라요. 그런데 이 사람을 기준으로 했을 때 기준이 뒤에 있으니까, 아, 앞에 있는 사람이 내보다 크구나 알 수 있죠. 그래서 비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기준되는 양을 뒤에 쓴다. 그러면 기준되는 양에 같이 동반하는 것이 비교하는 양이죠. 그럼 비교하는 양은 비교하는 양 대 기준양, 기준양이 뒤에 서고 비교하는 양이 앞에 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비율과 비율의 표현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이가 집에 오니까 엄마가 점심을 차려주려고 했습니다. 근데 아이가 엄마한테, 엄마 저 오늘 간식 많이 먹었어요. <coughs> 3대 5로 점심을 주세요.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을까요? 엄마 오늘 간식 많이 먹었어요. 제가 점심을 5분의 3만 먹을게요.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의미 전달이 좋을까요?
네, 3대 5보다는 5분의 3만 먹겠습니다. 이것이 의미 전달이 더 잘 됩니다. 그래서 비율이라는 것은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를 우리가 비율이라고 하는데, 그 비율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아이가 엄마한테 얘기했는 5분의 3을 먹겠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분수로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면 5분의 3이라는 말 대신에 5분의 3은 우리가 소수로 나타낼 수 있지요. 그러면 소수 얼마로 나타낼 수 있습니까? 네, 5분의 3은 소수 0.6이 되죠. 그래서 분수나 우리가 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백분율로 나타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백분율이라는 것은 기준량을 100이라고 하는데 그냥 100이 아니고 뒤에 퍼센트의 단위를 씁니다. 퍼센트, 이게 중요합니다. 퍼센트의 단위를 써서 백분율로 나타냅니다. 나는 올해 내가 목표한 공부의 90%를 달성했어요. 그러면 100%에 조금 못 미치는 90%를 달성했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백분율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은행 이자가 얼마예요? 적금을 하는데 은행 이자가 얼마예요? 그러면 은행 이자가 2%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100원을 저금하면 2원 은행 이자를 받는 것을 말합니다. 은행 이자가 얼마예요? 그러는데 2.5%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1,000원을 저금했을 때 25원을 받는 것을 2.5%라고 말합니다. 이때 은행 이자를 2%라고 표현하는 거하고 백분율로 표현해서 2%라고 표현하는 거하고 소수 0.02로 표현하는 것은 의미 전달이 2%가 더 잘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백분율을 많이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비율을 표현할 때 할푼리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 할푼리는 야구 선수들에게 많이 사용하는 비율 표현 방법입니다. 우리가 야구 중계를 볼 때 어떤 선수가 나오면 저 선수는 3할대 선수입니다. 이런 아나운서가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이 할이라는 것은 10을 기준으로 합니다. 백분율은 100을 기준으로 해서 말할 때고 할은 10을 기준으로 할 때 3할대 선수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3할대 선수는 이 선수가 10번 배팅을 할 때, 10번 칠 때 3번 안타를 치면 3할대 선수라고 합니다. 또 저 선수는 3할 2푼 5리라고 3할 2푼 5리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것은 그 선수가 1000번 칠 때 325번을 안타를 칠 때 3할 2푼 5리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비율을 표현하는 방법에는 분수로, 소수로, 또 백분율 100%를 기준으로, 또 할푼리 이것은 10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우리가 비율을 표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비율과 비율의 표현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